안녕하세요. 연천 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 오늘은 연천에 세륜기 설치하려고 왔습니다. 영상 담아 볼게요. 음, 여기 경계에서 있는 데서 십오 미터 뒤로 어, 터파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어디쯤이냐면 수평을 잡아서, 자, 이쪽에 보시면 낙하칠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지금 터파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나라시가 거의 다 돼가네요. 이렇게 나라시가 거의 다 돼갔습니다. 어, 세륜장이면은 터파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다른 데 세륜장을 하려고 하는 건가? 음, 이거는 세륜장, 음, 세륜장이면 땅을 파서 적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라시는 거의 다 됐는데 다 여기 있을 필요가 없네. 다 나가야 되네. 그렇습니다. 음, 이제 깊이를 여기 라카 칠한 게 보이시죠? 일 미터 십으로 가급적 직각으로 할 겁니다. 일 미터 십을 자, 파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터파기가, 세륜장 터파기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저쪽에 또 하나가 있다고 하네요. 자, 이제 두 번째 거 팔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거 오늘 가만 있어봐라. 오늘 금요일인데, 어, 어, 금요일인데 사람들이 많이 공을 차러 오셨네요. 운동하러. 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나는, 나는 누군가? 나는 어디로 가야 되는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먼저 어디 가셨지 다들? 어, 이제 출발하시는구나. 어디로 가셔야 됩니까? 나는 어디로 갑니까? 터파기 하는 과정에 지게차가 빠졌어요. 하하, 자, 오늘 또 지게차 빼는 영상 <laughs> 찍어볼게요. 야, 여기 빠질 텐데, 지게차 못 들어올 텐데 이거. 어? 미란? 동네 형님이네요. 야, 와, 이거는 지게차는 이제 이쪽에서 밀면 된다고 하네요. 아이고, 이제 뭐, 그냥 뭐 간단한데, 야, 살짝 빠져서 다행이네요. <laughs> 아, 저렇게 또, 아이고 참. 여기 지금 질어가지고 안 되더라고. 지게차가 들어오기 힘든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두 번째가 두 번째 세륜장, 아, 터파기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세륜장. 두 번째 것도 거의 다 파가네요. 두 번째 거는 저 앞에 보면 직각으로 파서, 어, 사람이 레미콘치로 다녀야 되기 때문에 한쪽에, 어, 내려가는, 음, 길을, 사람이 내려가는 길을, 작업하러 내려가는 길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또 편하겠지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레미콘 치려고 아, 버림 칠 겁니다. 레미콘 차가 오면 이제 버림 칠 거예요. 자, 버림 칠 준비는 다 됐습니다. 이렇게 저기 레미콘이 오네요. 레미콘 차가 오고 있네요. 저 세륜기가 무게가 사 톤이 나간다고 하네요. 저게 무게가 사 톤이 나가는데 위에 거 통 내리고 그 다음에 통 내리고 또 그 다음에 기계 내리고 또 통 내리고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 자, 먼저 통을 아, 통을 내리겠습니다. 통을. 아이코, 센터가 안 맞았었네. 자, 이번에는 좀 무거운 것 같아요. 등치가, 등치가 있어서 좀 무겁겠네요. 좀 힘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힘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얼마나 무거운지 사 톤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무거운지 한번 볼게요. 아이고, 저 안에 거를 좀 더 밀어 넣어야 되는데.
어우, 되게 미끄럽네. 얼어가지고요. 날씨가 오늘 영하 몇 도야? 영하 아까 이 도인가 삼 도가 되다 보니까 얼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우, 밧줄도 기네. 밧줄도 길어요. 어? 뭐야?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백허. 아, 들었습니다. 안 되고 그렇게 썩 무겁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름에 물 담아 놓으면 수영장으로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완전히 수영장으로 아주 기가 막히네요.
네, 안착을 시켰습니다. 자, 골재차가 한 대 왔습니다. 골재를 거기다가 부리려고 골재차가 한 대 왔네요. 자갈이네, 자갈. 자, 지금 세륜장에 공구리 치려고 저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바가지로 햇빛을 가리니까 좀 잘 보이네요. 여기서 이제 레미콘만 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